아, 이 마을이 아기자기하죠.
뭔가 되게 소품을 모은 듯한 느낌?
네.
뭔가 소품을 모은 듯한 느낌.
어,
그 뭔가 나의 감성과 잘 맞는. 나의 그 아기자기하고 여리여리하고 폭폭폭.
음, 네. <laughs> 아니, 이 마을을 살짝 둘러보면 역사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가 들여다볼 수 있고요.
<laughs> 네. 음.
그리고 과거에 이곳이 그 철도 관사.
음. 그니까요.
네. 그래서 뭐 철도에 관련돼 있는 뭐 벽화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보이는 문화체험관도 만날 수 있고, 정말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이 철도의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가 있는 재밌는 마을 저희가 둘러봤으니까 이제 또 가야 되잖아요.
오. 음. 음.
네.
어딜 가야 돼, 우리가?
아주 가까운 곳에 정말 전남의 손꼽히는 네.
오! 나 왠지 뭔지 알 것 같아.
오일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 오일장 가면 먹을 것도 엄청 많고 볼거리도 엄청. 내가 그냥 앉아서 나, 나는 먹을 생각밖에 없나 봐요.
<laughs> 근데 오일장이 진짜 어떻게 보면 이 전통시장의 맛을 그대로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딱 시장이지. 이게, 이게 시장이다 이거죠.
맞습니다. 자, 전통을 자랑하는 즐거운 시장 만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시장 활력 프로젝트 시장이 좋다!
시장이 좋다 출발!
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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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오, 대, 대여소까지.
장바구니 캐리어 대여 대여 다 있어요. 네. 자, 여기 딱 적혀져 있잖아요. 네, 운영 시간 그리고 요금 무료.
오.
열 시 이십오 분.
와, 진짜 완전 편한데요?
얼마나 편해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아, 물건 이야기하고 여기서 물건 받고, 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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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와, 이거 완전 편하네.
딱 공영 주차장에서 딱 내리면 바로 빌 수 있어요.
바로. 와, 이거 정말 편합니다.
자, 그러면 장 보러 갑시다.
고고고!
갑시다. 장 보러 갑시다.
신난다.
아.
이게 뭐 신발도 많아. 아이고, 겨울에 추우니까 털신이라도 신어야지 뭐. 아유, 어, 이게 뭐야? 무슨 전인데, 전인데 게가 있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근데 뭐 생선, 생선이에요?
응. 네. 명태.
명태인데
명태 가운데 뼈 갈비살전.
가운데, 가운데 살전, 갈비살전?
갈비살전. 네.
아, 신기하네, 신기하네.
신기해요.
원래 보통 뭐 명태 그냥 포 떠가지고 그렇게 전하잖아요. 근데 나 저 지금 깜짝 놀란 게요. 무슨 전집에 게가 있어? 게가 있어, 어머니?
찌개 저는 전문이라 순천에서 아랫장에서 계속 튀겨요. 봐보세요. 이제 나가는 거.
아, 그러니까 순천 아랫장에서 칠게튀김이 유명하다.
네. 하나 잡숴봐봐. 보세요. 맛있어요. <laughs> 순천산, 순천산.
커, 커, 커.
요새 게는 크고 봄게는 달고 그래.
응.
요새는 요, 요새 게는 커.
음!
맛있어.
어머니, 완전 바삭바삭해.
가을 게라 크고 봄게는 안 깨라 짤짤하고 그래.
응. 우리 사장님하고 사모님은 여기서 이렇게 전집, 우리 칠게튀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십육 년.
십육 년?
응.
와, 아랫장에서만.
전장사만. 응.
아, 아랫장에서만?
여기서만 이 자리에서만.
아랫장에서 이 자리에서 계속.
계속 쭉.
예. 지금까지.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 아랫장에서 칠게튀김 유명, 칠게튀김이 유명하게 된 거지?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순천만이 이쪽 여자만으로 있고 보성 저쪽으로 득량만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딱 가는 순천만이 공, 공으로 가는 길하고 여수로 가는 길 이 새에 있는 뻘이 진짜 좋아요.
음.
뻘이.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만 가지고 튀기는 거예요, 이것이.
이거, 어. 이게 칠게튀김 한 접시? 한 접시로 나가는 건가요?
예, 한 접시에 육천 원.
한 접시에? 육천 원?
어.
그럼 전 한 접시에 육천 원 포장 좀 해주세요, 어머니. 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우리 시장에 오늘의 상품권을 드리면서 저는 지금 칠게, 한, 칠게튀김 한 접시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순천 아랫장에 오시면 칠게튀김을 찾아주세요.
야, 여기 또 이 곡물 가게입니다. 곡물 가게. 아이고, 뭐 다 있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이고, 잠깐만. 예, 예. 아니, 좀 뭐 좀 살려왔어. 예. 아니, 요 또 저 아랫장에 또 우리 또 간척지도 있고 순천만 간척지도 있고 해서 또 우리의 또 곡물들이 또 유명하다고 하는데.
네.
네, 맞아요?
네.
와. 아니, 근데 보니까 요즘 좀 잘 나가는 곡물은 어떤 게 있습니까? 요즘 좀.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것은요.
음.
일단 올뱃살.
네.
요거는 이제 보성에서 온 거네, 보성에서.
예, 요 보성하고 또 장흥에서 온 거고요.
네. 장흥에서 온 거.
예.
야, 요거는 뭐죠, 우리 주부님들, 네, 아시겠습니다만, 요거는 이제 그냥 간식거리로, 예, 요렇게 조금씩 운전할 때 이렇게 조금씩 <laughs> 조금씩 안 조금씩.
네, 그렇죠. 이제 운전할 때 잠 안 자게끔. 조금씩 먹으면 맛없어요. 한 주먹씩 먹어요.
요거는 이제 그러면 가격이 되는 가격이. 예, 한 대만 이천 원.
가격이 요거는 한 대 이제 만 이천 원. 네.
한 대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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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큰, 예.
예, 예.
쌀은 이라고 깎는데 이거는 이제 요 정도? 요 정도.
아, 그 예년에 비해서 올해 잡곡 가격은 좀 어떻습니까?
올해는 조금 비싸요, 제가.
조금 가격이 올랐다.
이제 또 이제 좀 이제 계속 나오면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비싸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아직까지는 조금 비싸.
예. 네.
그래도 그래도 중요한 거죠.
네.
저 이게 대형 마트라든지 요, 요, 요 백화점 이런 데보다는 그래도 조금 <laughs> 가을이 되면서 우리 많은 우리 주부님들, 네.
네. 싸죠. <laughs> 네.
특히나 이제 집에서 이제 아이들 그리고 그 남편 식사 챙겨줘 우리 주부님들이 그래도 좀 건강한 거 좋은 거 먹이려고 또 고민을 하잖아요.
음, 음, 혼합고, 음,
네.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이왕이면 흰 쌀밥보다는 혼합고 잡고 요거 먹으면 좋잖아요.
음, 혼합고, 작고, 예, 예, 맞아요. 예, 예.
음. 그러면 요즘 좀 이렇게 좀 보통 또 판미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죠. 이제 섞어, 만 원어치 섞어주라면 국산이만 해서 섞어드려요.
와, 어 좋네.
예.
다 원산지 표시되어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햇, 햇것 찹쌀만 빼고, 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요 양이 지금 <laughs> 이게 만 원이에요?
예. 해거. 찹쌀만 아니고요. 예. 예. 어.
<laughs> 이건 이건 좀 말도 안 됩니다.
많잖아요.
이거. 이거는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아. 진짜 순천 아랫장 오시면 이천이십이 년, 네, 올해 수확한 우리의 잡곡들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드시고, 요거 제가 살게요.
예. 네.
네네.
사셔야 돼요.
예, 삽니다. <laughs> 담아주세요. 네. 아, 이건 이제 밥에다 잘 먹고, 아, 맞아, 맞아. 저기 올뱃살.
응.
올뱃살은 저기 오천 원치만. 혹시 돼요? 오천 원치?
예.
아, 그럼 오천 원치만 주세요. 예, 예, 예. 오천 원치만. 아니, 근데 저 우리 사장님 손이 너무 크시네. <laughs> 아이고. 자, 요것도 온누리 상품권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드립니다. 자, 그리고 순천 아랫장 지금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네, 그래도 조금 더 많은 분들 오시라고, 네, 우리 사장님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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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산지 표시 다 돼 있고요. 속일 일은 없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많이 드릴게요.
네.
<laughs> 많이 드릴게요.
<laughs> 많이 드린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바삭바삭해. 아직도 입에서 게가 살아 움직임 막 헤엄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완전 맛있게 먹었어. 근데 이게 내가 요즘 이렇게 가을이니까 입맛이 도나 봐. 계속 뭔가 먹을 게 땡겨. 그래가지고 뭔, 뭔가 좀 배가 차는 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다, 이거요, 이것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뭘 이렇게 써시고 계세요?
족발 썰어요.
족발이야. 이게 족발이 어머니 제가 야식으로 자주 먹거든요.
예. 예.
그 뭐, 이유가 뭐냐면 이 콜라겐, 이 껍데기 이렇게 탱글탱글 엄청 맛있잖아요.
여기서 드실 거예요?
상관없어요, 어머니. 오, 시크하셔. 완전 시크하셔. 오! 이쪽은 먹는데 바로 이 뭐야. 족발엔 새우젓이지. 새우젓, 새우젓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식당은 집으로 가야지.
음!
품 있고 멋있게 찍게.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머니 근데 이 족발을 얼마 동안 삶아야지 이렇게 맛있는 맛이 나는 게요?
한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잡내가 하나도 안 나잖아, 진짜.
잡내가 나면 여기 장사 못하지.
그러제. 잡내가 나면 여기서 장사를 못하지. 근데 어머니 여기서 족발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오래됐어요.
얼마나?
이제 처음에는 족발 장사 안 하고
오, 오.
고기 했는데
고기, 그냥 고기? 응. 정육점 같은 거? 응.
어, 힘든 게 이제 요걸 해가지고 그래갖고 요 골목이 족발 골목이 됐어.
그러면 아, 여기가 족발골목이구나.
응, 원래는 아니었는데 내가 시작해갖고 족발 골목이 됐어.
내가 잘 찾아왔네. 어머님이 여기서 족발 골목을 시작한 어머님이 창시자요. 여기 아랫장 족발 골목의 창시자. 어머니 그러면 지금 이거 담으시는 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요거 만 오천 원짜리 요거.
만 오천 원짜리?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가져갈라요.
응. 아, 그래?
어머니, 내가 가져갈라요. 와, 나 껍데기 많이 넣어줘, 어머니. 껍데기 많이 넣어줘.
다리야.
와, 진짜.
껍데기.
아니 이게 만 오천 원이 실화야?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와, 이거 담아주시는 이런 친절함. 이렇게 우리는 시장을 사랑하니까 시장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다가 상품권으로다가 감사합니다.
상품권. 감사합니다.
어, 진짜 뭐든지 좋아요.
뭐든지 좋아요.
어머니, 이게 아랫장에 우리 어머님이 족발 골목을 창시하셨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랫장에 오시면 족발 드시러 많이 오시라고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예, 시장이 족발이 시장 족발이라도 맛있어요. 많이들 오세요.
여러분, 아랫장에 오시면 족발 골목에 오셔가지고 족발도 드시고 우리 어머니 한번 찾으러 오세요.
예.
야, 여기 진짜 시장 보는 재미가 있다니까요. 네. 야, 나왔네, 나왔어. <laughs> 야, 핵고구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고구마 좀 살려고, 고구마 좀. 올해 저 우리 고구마 저 가격은 어떻습니까? 예전에 비해서.
파는 사람은 싼 편인데 소비자들은 비싼 편이죠.
네. 파는 사람은 싼 편이고 소비자들은.
<laughs>
<laughs> 아니, 그 왜 그럽니까 그게? 네?
그러니까요.
네.
그거는 이제 사 먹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싸다고 생각 들고요.
음, 음.
파는 사람은 이 농사진 사람들 비해 좀 이게 좀 싼 편이거든요. 이게 지금 십 킬로그램 한 박스인데 열두 개가 지금 만 팔천 원.
예, 예, 예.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 이렇게.
예, 열두 개가 만 팔천 원이면은 농사진 사람들한테는 참 그 거의 거저식으로 되는 거죠.
어, 만 팔천 원. 네. 그러니까 만 팔천 원이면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점심 두 명 사장님하고 저 둘이서 밥 먹을 가격인데, 야, 이게 어떻게 보면 농사 짓는 분한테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좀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아쉬움이 많이 남죠. 저희도 장사하지만은 농사진 사람도 어느 정도 가격이 맞춰줘야지만 또 이제 소비가 되는데 너무 싸니까
네. 음, 음. 네. 네. 그래도 다른 곳보다는 우리 순천 아랫장 전통시장이 그래도 조금 더 쌉니다.
좀 싸죠.
이게 저 고구마 잘 모르겠어요. 네. 어떤 거 어떤 거 골라야 돼요? 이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크기가 큰 게 좋나요? 아니면 좀 이게 좀, 좀 작은 게 좋나요?
이게 고구마도 종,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뭐, 뭐, 밤고구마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이제 이거는 꿀밤이라 해갖고 이제 저 뭡니까 그 비세척.
네. 아, 어, 비세척.
이것은 이제 이것도 꿀밤.
응, 응.
이거는 밤, 밤고구마.
이거는 밤. 밤고구마.
그런데 이제 단 거 좋아하면 밤고구마.
네.
크기가 좀 이제 크다 보니까 좀 선호도가 낮고 이게 제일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네. 네. 아, 요게.
예.
오, 요즘 이제 사실 이제 가을 되면서, 예, 좀 이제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게
<laughs> 예, 요것도 고구마.
그렇죠. 예, 많이 샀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하신 분들 많이 먹어요, 이게. 여, 여자분들한테.
여자분들한테.
특히 아가씨들이 제일 많이 가져요. <laughs> 다이어트 한다고.
네, 핵고구마가 왔어요. 핵고구마. 예, 자, 받아주시고 저기, 네, 오늘의 상품은 되지요? 예, 예, 네.
예, 그럼요.
자, 전통시장에서 또 이 사는 맛, 네, 여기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이야기 잘 들었고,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자, 고구마 사시려면 어디로요, 사장님?
아랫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랫장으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장을 봤으니까. 네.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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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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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배고프면 화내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네, 빨리 오세요, 빨리.
배고파.
여기 아랫장에 맛집이 있어요, 아랫장.
배고파. 어, 뭐예요, 뭐예요? 어, 어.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자, 주문하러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어, 어, 뭐야, 짜장이야, 짜장?
자, 이 집입니다, 이 집. 네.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고파, 배고파.
예, 저희 여기가 맛집이라고 소문 들어서 네, 네, 저희 짜장 하나, 짬뽕 하나, 탕수육까지.
그렇지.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시장 맛집입니다.
맞지?
아랫장 맛집.
맛집 맞아. 나는 지금 이거 저 그 가격에 일단 한번 놀랐고요.
<laughs> 예. 네.
이 비주얼에 한번 놀랐어요. 이 뭐야, 이거 뭐, 뭐 해물, 해물 더미야.
아, 이게 저 미리 말씀드리는데 놀라지 마세요. 네, 시장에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아, 저는 제일 처음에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요즘 짜장면이 뭐 기본이 한 진짜 뭐 정말 비싼 곳은 뭐 진짜 만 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가격이 뭐 한 두세 개 시켜도 배 뭐 부담 없을 가격?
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네, 먹어야 돼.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 뭐 나 정말, 응.
지금 입에서 막 그냥 침이 난리 났어요. 네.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아, 음.
네. 네. <laughs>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 탕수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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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주문하면 바로 튀겨줍니다. 이게 바삭바삭.
주문하면 바로, 바로 튀겨줘. 뜨끈뜨끈하겠다. 그, 맹걸로, 맹걸로, 맹걸로. 뜨거울까봐? 뭔데, 뭔데, 뭔데?
됐네.
이거요?
아, 이건,
아, 그냥 제가 먹어볼게요. <laughs>
아,
아니, 가격 때문에 생각을 이렇게, 아니, 뭐 튀긴 것도 두껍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음, 아니에요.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살이야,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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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지금 보면 꽉 차 있어요.
고기야, 고기.
진짜 꽉 차있어, 꽉 차있어.
진짜 씹히는 맛이 장난이 아니야.
와, 이 탕수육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바로 튀김만 먹습니다.
와. 그리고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약간, 약간 간간하게 더 간이 돼 있어요.
음, 맞아. 맛있어, 맛있어. 음.
그리고 나 저 지금 이 국물이, 짬뽕 국물이, 아, 일단
아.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음.
여러분 혹시나 해장을 하러 오실 거면요, 해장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어. 어. 왜?
여기서 한, 한 병을 더 드실 것 같아.
맛있어요?
<laughs> 진짜 얼큰한, 얼큰한데 부담되지 않은 맛.
아. 아, 그러면 일단 저는 이제 짜장면 쪽으로 살짝 이제 전 선회를 해서 갖고 왔는데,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 중국집에서 가장 대표면이 짜장면 아니겠습니까? 요거 짜장면 맛있어야 되거든요.
와, 궁금해요, 궁금해, 궁금해.
아.
비벼, 비벼, 비벼. 쓱, 싹, 쓱, 싹.
네, 비벼줘야 돼. 와.
궁금해, 궁금해.
이거 한 젓가락 딱 뜨잖아요?
음.
지금 난리 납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와! 네.
들어간다.
자.
쭉쭉쭉쭉쭉.
음.
에이에스엠알. 어때, 어떤데, 어떤데?
담백해요. 음.
담백해요.
짜지 않아.
담백해 짜지 않아.
음. 아, 옛날 짜장맛.
와, 그럼 옛날 짜장맛.
옛날 짜장맛. 네.
옛날 짜장맛이라는 것은 나는 짬뽕을 먹어보겠다.
옛날 짜장맛. 예술, 예술.
음!
음. 이게 좀 보면 해물이, 와, 진짜.
맛있어. 해물 폭탄, 폭탄, 폭탄.
해물이 산을 내리고 있네, 산을 내리고 있어.
짬뽕이 약간 부담되게 조금 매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전혀 맵지 않고 뭔가 채수 그런 맛도 나고 맛있네.
아. 음.
잡숴봐, 잡숴봐, 잡숴봐.
먹을 줄 아네, 먹을 줄 아네. 네. 네. 그리고 저, 저 짜장 먹을 때 약간 좀 느끼함이 있다.
고춧가루!
그렇죠. 예, 들어가면 살짝 들어가면 살짝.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오! 소주 한 잔.
네.
먹을 줄 아는 남자.
네. 고추 옵니다, 고추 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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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고추 옵니다, 고추 옵니다. 네. 네, 뭐 국물 아니겠습니까?
궁금해, 궁금해.
짜장면과 고춧가루.
음!
이 면 요리는요, 입안에 가득 넣어야 돼요.
면치기 보여주세요. 오! 끊이지 않고 있어. 끊이지 않고 있어. 끊이지 않고 있어. 오! 와, 고춧가루가 제대로 발렸는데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최고, 최고. 음.
이게 내가 요즘에 먹는, 저는 요즘 이제 엠지 세대니까 그 우리가 먹던, 평소에 먹던 짜장 맛이랑 약간 달라.
어.
그 뭐라 해야 돼? 안 짜고 일단은 그 뭐라 해야 될까? 짠맛보다는 약간 좀 말 그대로 담백한 맛, 깊은 맛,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요. 담백해요. 예, 옛날 짜장을 딱 먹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이게 맛이 강하지가 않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극적이지가 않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저희 뒤에 굉장히 많은 우리 어르신들이, 네, 이 추억의 맛을 또 되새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오시는 거예요, 이게.
끈, 끊이지 않고 계속 오시고, 아까 어떤 분은요, 남은 거 싸가시더라고.
맞아, 맞아요. 네.
네, 나 봤어. <laughs> 남은 거 싸가시더라고.
아, 너무 맛있네. 이야.
아, 진짜 맛. 그리고 전 요즘에 이렇게 먹어요.
어.
탕수육을 그러니까 짜장면에 싸가지고 이렇게 먹.
야, 이게 짬뽕 같은 경우 짬뽕 매니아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물이 얼마만큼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이게 진짜 짬뽕이 맛있는 집이다.
음, 음. 멈추질 않아. 음. 아, 자, 하나, 둘, 셋, 넷.
뭐, 네, 하시는데, 와, 여기 진짜 얼마나 좋아요. 네? 부담 없지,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지. 지금 보면 건더기가 많아요.
버섯도 약게 먹죠. 와, 건더기가 이 국물 한 입 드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집에 가기 싫어져.
아, 그 정도예요?
집에 가기 싫어져.
야.
와.
그래서, 네.
자, 들어간다. 이거, 이것이 진정한 또 에이에스엠알.
예, 나오잖아요. 이 연기가 싹 나가면서 쫙 짬뽕의 그 향기가 쫙 전해납니다. 네.
와!
음.
진정한 에이에스엠알이야. 와, 어때요? 나 계속 먹고 있는데 맛있겠는 거 봐. <laughs> 근데 무슨, 뭐 제가, 제 말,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와.
집에 가기 싫지? 집에 가기 싫지?
이거는.
집에 가기 싫지?
야. 아, 요거 저, 요런 표현 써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물이네. 네.
요물이네.
<laughs> 네.
보통 그러잖아요. 이렇게 맛집을 가거나 이렇게 그러면 그 해장국 드시러 가셨다가 이 해장을 못 하시고 돌아오신다는.
와. 야, 기가 막히네, 진짜.
진짜 맛있죠?
와, 이거는 진짜 예술인데요?
그냥 그 짬뽕의 그 자극적인 맛이 아니고 뭔가 채소를 쓰신 것 같아가지고 색깔도 그렇게 탁하진 않아요.
음.
색깔도 맑아서 진짜 맛있어요. 음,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세요?
음. 원래. 자, 맛있는 음식이 있지만, 네, 저희가 일은 해야 되니까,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 주에도 우리 전통시장의 아기자기한 소식과 또 우리 상인분들의 정말 사람 냄새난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시장 활력 프로젝트 좋다!
시장이 좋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